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한국은 미국 정부를 무릎 꿇게 했다. 2. 록히드 마틴은 KF-21의 위력을 두려워한다. 결국 한국이 큰일을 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미국이 최후방국이라 아무리 바이든 행정부의 갑질을 여러 차례 보고도 항의만 할 뿐 꿋꿋이 참아왔는데요. 백악관이 한국 차별법을 시행한 지 한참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오히려 한국의 뒤통수를 친 것을 자랑스러운 업적인 마냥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에 결국 한국이 큰일을 터뜨렸습니다. 미국에 수십에서 최대 수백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던 한국 대기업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투자를 철회하는가 하면 미국의 가장 크게 뒤통수를 맞은 현대차조차 미국 대신 한국에 투자하기로 하는 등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수백조 원 투자가 한 번에 사라진 미국. 최근 중국과 일본마저 미국 국채를 초대 규모로 팔아버린 데 이어 영국발 금융시장 붕괴 위기가 미국으로까지 옮기려 하자 반대로 이제는 미국이 한국에 긴급으로 도움을 요청하며 지금까지 한 번도 제시하지 않는 파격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현대차 사장이 바이든에 직접 작심 발언을 하는 초유의 사태가 얼마 전 일어났는데요. 현대차의 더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현대차가 미국 투자 철회 가능성을 시사한 데 이어 또 하나의 충격 발표, 현대차 그룹은 미국에 투자를 집중하는 대신 한국에 무려 63조 원을 투자해 미국 내 투자 규모보다 무려 5배 더 많이 쏟아붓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투자금을 미국에 쏟아부으려 했지만 미국이 한국의 뒤통수를 치고 아무런 조처를 하지 않자 결국 중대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전기차 생산라인뿐만 아니라 로보틱스, UM 자율주행 등 미래 신기술 개발 및 신사업 관련 핵심 기관들도 모두 한국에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무려 8조 9000억 원을 투자하면서 말이죠. 미국은 현대차의 중대 결단 하나로부터만 이미 수십조 원을 손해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차의 미래 핵심 기술이자 현대차가 세계 1위에 있는 수소차 및 수소기술 관련 미국이 아닌 사우디의 아람코와 강력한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은 수소사회의 수요와 공급 영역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는 사우디 아람코와 현대차 간 협력을 통해 세계 수소에너지 사회를 함께 끌어내 갈 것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이든이 목덜미를 잡고 쓰러질 만한데 충격을 받은 것은 이렇게 미국에서 투자를 한 번에 철회해버린 한국 기업은 현대차뿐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LG 에너지솔루션도 1조 7천억 원을 투자하려던 미국 애리조나 원통형 배터리 단독 공장 설립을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LG 에너지솔루션은 29일 인플레이션에 따른 자재값과 인건비 등 공장 설립 비용이 상승해 투자 시점이나 규모 등을 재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공장과 전기차 배터리 공장까지 미국에서 가장 많은 금액을 투자하기로 한 삼성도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산 제품을 차별할 경우 인텔처럼 미국 투자를 완전히 철회할 수 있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텔의 겔싱어 CEO는 미국 정부가 반도체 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지 않으면 유럽에서 생산을 늘리겠다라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유럽 가운데도 독일이 자국 내 반도체 생산시설 신설에 인센티브 부여와 세제 혜택 등을 내세우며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삼성도 인텔처럼 유럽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받고 미국에 지으려던 대규모 공장을 독일 등 유럽 지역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인텔은 독일 마그데부르크에 신공장을 건설하게 되면 68억 유로 약 9조 원의 보조금을 독일 정부로부터 약속받아 협상에 유리한 키를 확실히 손에 쥐었습니다. 미국과는 상대가 안 되는 엄청난 규모의 혜택입니다. 삼성으로서는 옮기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한국 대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던 수백조 원을 한 번에 회수해버리려 하는 가운데 최근 글로벌 경기 악화로 마이크론 등 미국 반도체 기업들뿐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이 미국 내 투자를 대폭 줄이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국가 채권 시장 규모는 무려 3경 원에 육박합니다. 미국 경제의 핵심 중 핵심이라 볼 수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는 중국인데 엄청난 속도로 미국 국채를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국 국채를 많이 보유한 국가인 일본도 이를 사주지 않고 중국과 함께 시장에 던져버리자 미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주지 않으면 미국 경제는 한순간에 망해버릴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매달 100조 원에 육박하는 무역 적자를 기록하면서도 돈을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고 전 세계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과 채권 등을 사며 미국 경제를 떠받들고 있었던 이유는 미국의 달러 자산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처럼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지 않아 미국의 신용도가 붕괴하는 순간 세계 1위였던 미국 경제는 한순간에 붕괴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미국 내 투자 대규모 철회와 함께 미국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감축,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지 않으려는 현상이 겹치면서 영국발 금융시장 붕괴 위기가 미국에 상륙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발표도 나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19일 현지 시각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페드 연준와 재무부 백악관이 지난주 월스트리트 투자자와 각국 전문가들에게 영국에서 벌어진 것 같은 시장 붕괴 현상이 미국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캐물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신문은 비공식 자문에 응했던 서로 다른 민간기관 소속 전문가 4명의 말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얻은 답은 충격적으로 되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였습니다. 현재 미국이 얼마나 심각한 위기냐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지난 2008년 리먼 브러더스가 파산하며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크레디트 시장의 거래를 동결시켰다면 올해는 27조 달러의 미국 국채 시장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막기 위해서는 연준이 완화적인 정책으로 즉각적인 대응에 나서야 한다 전했습니다.
즉 연준이 금리를 내리거나 지금 당장 돈을 더 푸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로 어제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미국의 금리를 또 한 번 075% P 올리는 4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한 데 이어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 강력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미국 금리가 4%에 도달했는데요. 파월 의장은 우리는 여전히 갈 길이 있으며 지난 회의 이후 입수되는 자료는 최종 금리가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높을 것이라는 점을 시사한다 라고 언급하는 등 금리 인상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며 전 세계 주식시장을 폭락하게 했습니다. 몇몇 기자들이 파월에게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있다라며 금리 인상 중단을 고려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파월은 시기상조다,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딱 잘라 말했고 당일 미국 나스닥은 무려 34%나 폭락해버렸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에 엄청난 규모를 투자한 영국 연기금들이 파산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오는 가운데 미국 연기금들조차 최근 미국 주식시장에서 70조 원어치 팔아치워 버릴 것이라고 폭탄 선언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위기를 맞이한 가운데 미국 내 엄청난 투자를 한 영국의 연기금까지 파산하려 하자 최근 자산이 1천조 원을 넘어서며 연기금 세계 2위로 등극한 한국의 국민연금에 긴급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투자를 철회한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재투자도 의논하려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국부펀드 연기금 분석기관 글로벌 SWF의 자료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1월 현재 운용자산 AUM이 7,760억 달러로 전 세계 연기금 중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금 규모가 1조 7,470억 달러로 1위인 일본의 공적연금 GPIF보다는 낮지만 3위인 미국 연방 퇴직저축투자이사회 FRTIB 7,350억 달러, 4위인 네덜란드의 APG 7,270억 달러보다는 압도적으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이 이미 미국에서 돈을 뺏기고 작정한 가운데 한국의 국민연금과 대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를 해주지 않는다면 미국은 역사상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군용기 수출은 국가적 신뢰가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한다. 세계 군용기 시장을 선도하는 국가들이 크게 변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도 오랜 기간의 수출을 통해 신뢰가 그만큼 쌓여있기 때문이다. 해외경제연구소가 지난 6월 발표한 뒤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무기 수출의 47%를 항공기가 차지하고 있는데 이 중 미국 509%, 열풍 아이아 188%, 세계국이 항공기 시장의 825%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발표문에는 뛰어난 기술과 신뢰 등이 군용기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원동력, 오랜 수출을 통해 신뢰가 쌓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뛰어난 기술에는 공감하지만 신뢰가 있다는 점에서는 수많은 결함으로 인해 고장은 숱하게 발생하지만 제대로 수리받지 못해 비행하지도 못하고 그에 따라 전력 손실이나 유지 보수 비용이 상승 때문에 도입국들은 수십 년 동안 애물단지로 변한 1,000억 원 이상의 전투기로 인해 골치 아파하고 있습니다. 워낙 같은 일이 반복되다 보니 아예 그런가 보다 하는 체념으로 돌아서 있을 정도입니다. 현재 세계 전투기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기종들을 보면 F-35, 유로파이터 라팔 수-35 등 대부분 45세대 이상의 값비싼 전투기들인 동시에 애물단지들인 셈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싫든 좋든 구입할 수 있는 전투기는 이외에 없습니다. 중국산이 앞으로 본격적인 수출을 진행하려고 하겠지만 아시다시피 파키스탄에서 도입한 중국산 최신형 JF-17 역시 애물단지 아닙니까? 며칠 전 우러 전쟁에서 러시아의 최신 전투기인 수-35가 미국산 스팅어 미사일에 격추됐다는 소식은 방산업계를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엉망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결함 문제가 어제 오늘 얘기도 아니고 가격은 직구 올라가고 있는데 고장은 더욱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은 비싼 전투기 대신에 노후한 전투기를 운영하는 것으로 그나마 만족해야 합니다. 그런 와중에 우러 전쟁으로 촉발된 지상무기 및 전투기의 필요성에 따라 가성비 즉 가격 대비 효율이 높은 전투기의 필요성이 급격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유일한 훈련기 겸 공격기가 FA-50입니다. 폴란드의 요구사항이 반영되는 FA-50 블록 20형은 향후 수출 시장에서 기존 FA-50을 대체하는 KAI의 핵심 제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FA-50의 효과적인 수출을 위해서는 기술 독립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AESA 레이더를 비롯한 주요 전자장비를 국산화한 KF-21의 사례를 적용해서 수출 제약 사항을 극복하고 시너지를 높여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폴란드가 도입할 FA-50 블록 20형의 핵심은 AESA 레이더입니다. 구매 가능성이 꾸준히 제기됐던 말레이시아 등도 AESA 레이더를 희망하고 있지만 기존에 장착된 이스라엘 델타 ELM 2032는 말레이시아를 비롯한 이슬람 국가에는 이스라엘산 장비를 판매할 수 없다는 점도 국산 레이더로 교체의 필요성을 더합니다. 그런데 레이더를 교체하면 공대공미사일과 관련 전자장비도 바꿔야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기존과는 다른 기종이 탄생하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산 레이더에 미국산 미사일을 장착해 수출하는 방안은 KAI의 지분을 늘리지 못하고 여전히 미국에 귀속되는 구조라고 지적하면서 이번 폴란드형부터 국산 레이더 및 미사일을 개발해 구조를 바꿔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수출 과정에서 미국 정부 승인이 변수가 되는 것 역시 걸림돌이라는 평가입니다. 미국의 수출 승인 과정이 추가되면 협상 기간이 늘어나게 되고 따라서 국제 공개 경쟁 입찰에서 FA-50의 경쟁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웨덴 사브 그리펜이 대표적 사례로 꼽힙니다.
위키리크스가 폭로한 2008년 7월 작성된 미 외교 전문에 따르면 당시 노르웨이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참여한 사브는 그리펜에 탑재할 레이시온 AESA 레이더의 수출 승인을 미국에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F-35A의 노르웨이 판매를 시도하던 주노르웨이 미국 대사관은 노르웨이 정부가 기종을 결정할 2008년 12월까지 사브에 대한 AESA 레이더 수출 승인을 늦춰줄 것을 본국에 요청합니다. 결국 노르웨이는 F-35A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FA-50 수출이 좌절된 것도 영국산 부품을 사용한 탓에 영국의 반대로 무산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문제점에 따른 대안이 국내 개발입니다. 1989년 처음 제안된 당시 한국은 항공산업에서 프로펠러 훈련기인 KT-1 정도의 개발 경험 정도가 전부인 막 걸음마를 뗀 처지였기 때문에 관련 기술이 많이 부족했고 이 때문에 록히드 마틴에 상당히 의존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공동개발이기는 하지만 간혹 미국 록히드사의 기술이 태반이므로 미제 훈련기라는 의견 또는 한국은 그저 하청이라는 의견이 있는데 결코 사실이 아닌 그러한 의견은 이 사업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옵니다. KAI와 록히드 마틴의 협력은 종속 관계가 아닌 1대1의 비즈니스 관계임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T-50은 한국이 개발을 주도하고 양산 결정을 내린 명백한 국산 기종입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기술 부족으로 개발진들은 록히드 마틴에 가서 초음속에 관한 지식을 얻어야 했습니다. 한국의 의향에 록히드 마틴은 당시 한국의 필요에 따라 구입 얘기가 오가던 F-16을 구매하는 조건부 대가로 초음속 항공기 설계 제작 기술을 지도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1992에서 1996년 국방과학연구소 항매팀과 삼성항공 설계팀이 미국 텍사스로 가 4년간에 걸쳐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당시 록히드 마틴이 실제 기술을 이전해 주었지만 밝혀진 바로는 록히드 마틴은 기술 지도를 해주면서도 한국이 자체 개발하고 양산을 할 수 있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제작 중에 생기는 수많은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은 자신들도 어려운데 하물며 군용기 개발 경험이 전무한 한국이 무슨 수로 만들어내겠느냐는 얘기였습니다. 이 얘기는 탐색개발차 미국 포트워스에 출장 간 삼성항공 기술자가 미팅 석상에서 록히드 마틴 관계자들에게 들은 이야기로 알려져 있고 이후 록히드 마틴에서 나온 반응을 보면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롱이 아니라 당시 초음속기를 제작할 수 있는 국가는 손에 꼽을 만했습니다. 1997년부터 개발이 시작됐는데 완전한 비행체까지, 즉 양산에 이르기까지 걸린 시간은 9년 만이었습니다. 이봉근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수출혁신센터장은 이 부분에 대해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중대한 결함이 발견되거나 추락해 항공기 체계 사업이 엎어지는 경우가 허다한데 단 한 번의 사고 없이 양산에 이른 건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어렵다. 첫 시험 비행에서 약 20만 개 부품이 한치의 오류 없이 작동한 건 기적과 다름없었다. 불가능하다고 했던 록히드 마틴 관계자들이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몇 번이고 부분적인 질의서를 보낸 것이 그 증거라고 했습니다. 각각 부품이 잘 작동되더라도 항공기로 통합 운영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인데 이를 극복한 것은 한국 기술만의 쾌거로 평가받았고 2003년 2월 사천 비행장을 이륙한 T-50 고등훈련기가 4만 피트 상공에서 초음속 비행으로 진입했던 순간을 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2002년 8월 첫 시험 비행 이후 3년 반 동안 1411회에 시험 비행하면서 속도, 고도, 하중 등 모든 경우의 수를 두고 성능과 안전성을 점검하는데 매일 문제가 발견되고 매일 고치는 일이 반복됐다. 설계 도면에서 보이지 않는 원인을 찾아내 고치는 건 순전히 엔지니어의 역량인데 한국 엔지니어들 정말 뛰어나다. 예를 들어 우리 항공기가 어느 속도를 넘어서면 조종사가 느낄 정도로 진동과 소음이 심해지는 문제가 있었다. 원인을 찾아보니 주 착륙바퀴의 덮개가 닫히면 안과 밖 기압차가 커져서 덮개가 떨리는 것을 알아냈다고 하면서 덮개에 바늘구멍을 내는 디자인으로 기압차를 줄여 이를 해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록히드 마틴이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다고 그는 술회했습니다. 원래 T-50 개발 과정에서 록히드 마틴은 항공전자 비행 제어, 주익 중심 날개 3개 분야의 파트너로 참여했는데 양산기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록히드 마틴은 갑자기 주익의 납품 단가를 대당 360만 달러로 올려 요구했다. 이를 우리가 자체 생산할 경우 반값으로 낮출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면서 1억 1천만 달러를 지불하고 생산 권리를 아예 구입했다. 이후 감사원에서 낭비가 아니냐고 지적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당시 언론도 세금 아까운 줄 모르고 함부로 사용한다는 총평과 함께 한동안 시끄러웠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T-50의 제작 단가를 낮춰서 국방비를 아낀 결과가 되었다는 공식 발표로 무혐의와 함께 소란은 가라앉았습니다. 만약 그때 이 기술을 사지 않았다면 폴란드 수출 물량에 단가까지 영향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FA-50의 국산화는 현재 65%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 나라가 초음속 항공기 개발에 도전했지만 개발에 성공하고 수출까지 한 나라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항공기는 기계, 전자, 소재, 반도체, 정보기술, IT 등 융합복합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우리나라가 중화학공업부터 IT 산업까지 선도하면서 그동안 축적된 기술력이 FA-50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T-50 개발은 기적이라는 평가받는다고